네, 어떤 얘기를 하냐면요. 이 부분에서 봅시다. 자, 먼저 일 더하기 일, 일이 있어. 이가 있어. 삼이 있어. 사가 있어. 응? 어쩌라고요? 어쩌라고요? 근데 여기서 대단히 재미난 게 보이는 거야. 내가 만약에 여기다가 여기다 뭘 쓰냐면 한 삼 같은 걸 썼다고 쳐봐. 그리고 요거랑 요걸 더했어. 더하니까 이게 뭐가 돼? 사가 됐어. 또 얘랑 얘를 더하니까 이게 육이 됐어. 더하니까 구가 됐네. 더하니까 십삼이 됐어. 좋았어. 그럼 그 다음은 어떤 숫자가 올 것인가 라는 고민을 한번 해보는 거야. 이게 다야. 이거를 우리가 해석하는 게 다라고. 이 수열을 해석하는 게. 다시 봐. 여기서 여기를 빼니까 일이 나왔지? 여기서 여기를 빼니까 이가 나오고 여기서 여기를 빼니까 삼이 나왔어. 여기서 여기를 빼니까 사가 나왔어. 그럼 그 다음에 순차적으로 봤을 때 얘가 오라고 치면 여기는 당연히 얼마일 수밖에 없어? 십팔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됐어. 이게 바로 개차 수열이라는 거야. 여기서 여기를 뺀, 뺀 얘가 뭐냐면 차야, 차. 차라는 게 뭐야? 큰 데서 작은 데를 뺐다는 게 차잖아. 어쨌든 이게 차인데 요렇게 되어 있는 얘네들의 요놈, 요놈들의 이름이 있어요. 요놈들의 이름. What's your name? 네, 얘네들의 이름이요. 이게 개차야. 그러니까 계속되는 차? 뭐 이렇게 뭐 연속되는 차야? 차라는 거야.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거는 이게 일정했어. 이게 일정했다고. 그걸 뭐라고 불렀냐면 등차 수열이라고 불렀다고. 근데 이 개새끼가 어때? 아니, 변하고 자빠졌네. 그러니까 이 변하는 게 너무 많은 거야. 그럼 수열이 갑자기 너무 풍성해져. 한도 끝도 없이 확장돼 버리기 시작하는 거라고. 이 수열 자체가. 그냥 일정한 숫자면 thank you였는데. 근데 우리는 선생님 그럼 뭘 원하십니까? 뭘 원하긴 딱 하나 원하는 거야. 일반항 에이엔을 우리가, 우리가 어떻게 표현하지? 이거 하나 원하고 끝나는 것입니다. 그럼 일반항 에이엔을 우리는 어떻게 표현할 것이냐라는 고민에 들어오는 거야. 자, 그 고민을 우리가 순차적으로 본단 말이야. 자, 천천히 볼게. 천천히. 우리가 뭘 봤냐면 처음에 삼이라는 걸 봤어. 또 사를 보고 육, 구, 십삼, 십팔 이런 수열을 봤잖아. 그럼 이 수열이 우리가 어떻게 구성되느냐를 본 거야. 어떻게 구성되냐를 봤더니 이렇게 구성되네. 얘가, 자, 얘가 어떻게 구성되냐 봤더니 삼은 그냥 삼이었어. 뭐 이거 뭐 볼 것도 없지. 그럼 사는 뭐냐 말이야. 사는. 사는 삼 더하기 일이었어. 그럼 육은 뭐냐면 육은, 육은 사하고 이를 더한 거야. 여기서 여기를 뺀 게 얘니까 얘랑 얘를 더하면 얘지. 무슨 고도의 수학이 아니란 말이야. 사 더하기 이야. 그래서 여기를 사 더하기 이라고 안 쓰고 사 대신에 내가 삼 더하기 이를 쓴 거야. 지금 내가 사를 썼어. 더하기 이를 쓰면 얘가 되잖아. 인정? 그 다음에 구라는 거는 뭐냐면 육 더하기 삼이야. 근데 육을 육을 육 더하기 삼이라고 안 쓰고 얘를 쓴 거야. 삼 더하기 일 더하기 이를 썼어. 지금 내가 육을 썼잖아? 그 다음에 더하기 삼을 썼어. 아, 뭔지 알았어. 이제 느낌이 와. 그러니까 얘는 그 다음에 어떻게 쓰겠어? 삼 더하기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이렇게 쓰지 않겠어? 그러니까 눈치를 챈 거야. 얘는 뭐냐면 어, 샤프로 쓸게. 얘는 뭐냐면 얘랑 얘를 더한 게 얘야. 그럼 얘는 뭐냐면 얘랑 얘를 더한 게 얘야. 얘는 뭐 이걸 시각적으로 자꾸 판단하란 말이야. 얘는 뭐냐면 얘랑 얘를 더한 게 얘야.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얘와 얘를 더한 거가, 더한 거가 되겠지? 이게 끝이라고. 다시 다시. 우리가 봐봐. 어떻게 되냐면 얘가 뭐냐면 얘가 요 놈이 에이원이야. 요게 에이투야. 이게 에이쓰리, 에이포, 에이파이브야. 그런데 봐봐. 내가 만약에 에이파이브 얘를 구하고 싶었어. 얘를 구할 때 어떻게 구했냐면 얘랑 이거 이거 이거랑 얘를 구할 때 하나, 둘, 셋, 넷, 네 개를 더해서 얘를 만들어. 그렇지 않겠어? 자, 얘가 여섯 번째. 여섯 번째는 첫 번째 항이랑 개차 다섯 개를 더해서 얘를 만들어. 그치? 지금 내가 뭐를, 그렇지. 개수. 몇 번째냐에 대한 것에 포인트를 맞추고 있는 거야. 수업을 할 때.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 있는 에이엔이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우리가 그 에이엔을 찾아버릴 수가 있는 거야. 에이엔은 뭐냐? 초항이 있었어. 그리고 더하기 어디까지 써야 되겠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땡땡땡 더해서 어디까지 되겠어? n? No no no. 아니지. 어떻게 되겠어? 엔 마이너스 일까지. 엔 마이너스 일까지. 하나가 더 줄어들 거 아니겠어. 여기까지 괜찮아? 바로, 바로 얘가 우리가 원하는 이 일반항이 되는 것이다. 자, 빠르게 한번 처리해 보겠습니다. 어떻게요? 삼 플러스 그 다음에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어디까지? 당연히 당연히 엔 마이너스 일까지. 그 다음에 여기를 뭘 쓴다? k를 쓴다. 여기까지 인정? 여기다 일 집어넣으니까 일. 지금 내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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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우리가 처리하는 거니까 일 집어넣을 때 일, 이 집어넣을 때 이. 그래서 어디까지 집어넣는다? 엔 마이너스 일까지 집어넣는다. 개수 하나 모자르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는 계산할 수 있어. 삼 플러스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되겠어? 이분의 항의 숫자 항 엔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얼마? n 이렇게 써주면 되는 것이다. 그래서 얘가 뭐가 되냐면 이분의 그 다음에 짠짠 얼마? n제곱 짠짠 마이너스 n 플러스 육. 이것이 바로 우리가 원하는 삼, 사, 육, 구, 십삼, 십팔 가는 수열의 일반항이 되는 것입니다. 자, 아까 내가 얘기했던 거 기억나? 이분의 일 n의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n 플러스 삼. 이런 시.
이런 시, 그 뭐 요즘 노래 뭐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뭐 이런 거지. 네가 왜 여기서 나와? 네가 상수항이 왜 여기서 나와? 이 상수항이 나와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수열이 있어. 상수항이 딱 나왔어. 그러면 얘는 뭐가 돼버려? 그렇지. 개차로 이루어진 이 개차 수열의 일반항이 돼버리는 거야. 다시 말하면 등차 수열의 합이 아닌데 이걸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라고 하면 바로 얘를 의심해 보기 시작하는 거라고. 그래서 상수항에 대한 것을 그렇게 눈여겨본 거야. 합이라고 했을 때는 무엇이고 일반항으로 했을 땐 무엇인가. 자, 일반항으로 주면서 상수항이 있다. 오, thank you. 개차 수열이구나 라는 것입니다. 지금 전체 형태는 이게 다야. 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 왜? 원체 쉽게 가리키니까 그런 거야. 사실은 어려워서 빠진 겁니다. 나중에 보세요. 얼마나 얘가 힘을 가지고 있나. 자, 몇 개 더 엑서사이즈를 해볼게. 자, 차, 차분하게 한번 들어와 봐봐. 선생님, 어, 선생님, 제가 좋아하는 게 홀수를 좋아하는데요. 어, 그래? 네가 홀수를 좋아해? 일, 삼, 오, 칠 이런 홀수를 좋아했구나. 그래? 음, 그렇구나. 자, 자, 수열 봐봐. 선생님은 십을 좋아한단다. 십. 그 다음에 짠짠 얼마? 십일. 짠짠 십사. 짠짠 십구. 짠짠 이십육. 이렇게 됐을 때 이 일반항 에이엔을 우리가 구해보지 않을래? 지금 여기서 시작한 거야. 다시 한번. 누구세요? 등차수열이거든. 등차수열. 그러니까 일정한 수가 아니란 말이야. 등차, 이 자체가 등차수열이라. 이 빨간 놈이 등차수열이라면, 빨간 놈이 등차수열이라면 얘가 일정한 숫자가 돼, 돼야 되는데 수가 바뀌고 있어. 당연히 그건 규칙이 있는 겁니다. 규칙이 없을 수는 없어. 그럼 얘를 우리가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자, 귀찮아도 한 번만 더 써 보겠습니다. 십이라는 건요, 그냥 십이에요. 십일이라는 것은요, 십 더하기 일이에요. 십사라는 것은요, 십일 더하기 삼이거든. 십일 더하기 삼이라고 안 쓰고 십일을 그대로 써. 십 더하기 일. 내가 십일을 썼잖아. 십일 더하기, 그렇죠, 삼이 되는 것이죠. 하나만 더 써보겠습니다. 십구는요. 십구는 십사. 십 더하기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이 되는 것이죠. 이제 눈치챘죠? 일반항 에이엔을 써라. 그러면 십 더하기 어떻게 써? 일 더하기, 아이씨, 쏘리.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 더하기 땡땡땡 더하기 어디까지 간다? 어디까지 간다? 그렇죠. 홀수의 일반항은 n, 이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써 있는 것이 써 있는 것이 아니오라. 이렇게 써버리면 어떻게 돼버려? 이거 개수가 모두 몇 개가 돼버려? n개가 되잖아. n개. 그래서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개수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해야 돼. 어차피 하나 틀려도 틀리는 거니까. 그래서 이거가 아니라 바로 그 직전까지 써줘야 되는 거니까 뭘 써줘야 돼?
n 마이너스 그렇지 삼이 되는 거야. 그래서 샤프로 썼습니다. 일부러 지우려고. 이게 어디까지 가야 되냐면 요게 이 엔 마이너스 삼까지, 엔 마이너스 삼이 아니라 이 엔 마이너스 삼까지 가져야 되는 거야. 요거 여기까지 가면 안 된다라는 거야. 내가 하나 써줄게. 이 엔 마이너스 일까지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왜? 여기까지 가면 n개가 가 있는 거고 여기까지 갔어야 이 전체 여기서부터 시작한 여기가 엔 마이너스 일 개가 되는 것이다. 지금 개수에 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얘를 갖다가 우리가 마무리로 써주셔야 되는 것이죠. 어떻게 씁니까? 십 더하기 그 다음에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어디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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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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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해봐. 어디까지? 그렇지. 엔 마이너스 일까지. 그 다음에 여기다 뭘 쓸까? 여기다 뭘 쓸까? 여기 만약에 이 케이 마이너스 삼이라고 썼으면 반성하시기 바래요. 여기다가 이 케이 마이너스 삼을 썼다 쓸 것이라고 생각하면 반성하시기 바란다고. 왜? 우리는 뭘 원하냐면 일, 삼, 오, 칠 이렇게 가는 수열이야. 여기다 일 집어넣어봐. 일, 삼. 그래서 여기다 엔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어디까지? 이 엔 마이너스 삼까지 오는 거야. 이거 지금 들을 때는 쉬운데요. 막상 하시면요. 다 여기 튀고 저기 튀고 하여튼간 오만 칠렐레 팔렐레 애새끼들 밥 먹이는 거랑 똑같아. 이거 뭐 한, 한두 살짜리 밥 먹이는 거랑 똑같아요. 먹고 나면은 여기저기 다 튀어 있는 거랑 똑같아. 니네들 실수가 사방팔방에서 나온다고. 어쨌든 그랬다. 뭐. 자, 그 다음에 요걸 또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십 플러스 그 다음에 요건 어떻게 돼요? 플러스 요거 이가 앞으로 빠져나옵니다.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k, 그 다음에 짠짠 플러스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마이너스 일. 이거 앞으로는 이렇게 안 쓰고 그냥 빠르게 쓸게요. 그래서 자, 마무리합니다. 십 플러스 그 다음에 두 배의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되죠? 이분의 항, 항 플러스 일 여기까지 됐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마이너스 일이 몇 개 있다? 엔 마이너스 일 개 있다. 이렇게 앞으로는 요거는 그냥 안 쓰겠어요. 그냥 시그마 안 쓰고 곧바로 처리하겠습니다. 네, 정돈해 주시면 답이 되겠습니다. 정돈은 내가 안 할게요. 어쨌든 이거는 정돈을 해보면요. 어떻게 나와버리냐면 무조건 뭐가 나와버리냐면 상수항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없어지진 않습니다. 여기까지 봅니다. 어때요? 해볼만 하지? 좋았어. 그러면 또, 또 몇 개를 한번 또 보겠습니다. 아, 잠깐만. 내가 근데 요 눈치는 우리, 우리가, 우리가 뭐, 뭐라 그러나 그 <clears throat> 뭐 절에 가도 뭐, 어? 절에 가도 뭐 눈치만, 눈치만 있으면 뭐 새우젓을 얻어먹는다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 <clears throat> 우리가 눈치를 한번 채보자고. 요거를 볼까요? 숑숑 요거 지워져 버려. 지워져 버리니까 얘가 뭐가 되냐면, 자, 요거 요거 계산해 버리면은 <clears throat> 계산을 해버리면 숑숑하니까 짠짠해서 이게 n제곱이 되잖아. 그 다음에 플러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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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럼 n제곱이 나왔으면은 요 n제곱이 나왔으면 요 앞에 요 앞에 계수들을 봐봐. 그럼 이분의 이가 된다. 이거 등차 수열할 때 비슷한 느낌이야. 이분의 이, 이거 일이라는 것은 이분의 이잖아. 이 이가 뭐냐면 이가 뭐냐면 이 개차의 이 개차의 개차의 공차가 이게 나와. 이게. 그래서 이게 눈치가 좀, 자, 아까 했던 거 기억나? 아까? 아까, 아까 했던 것들 봐봐. 아까 결론은 이분의 일이었잖아. 일. 이게 일이라서 일, 이, 삼 할 때 이게 더하기 일이 나와. 더하기 일. 그래서 요 대가리만 봐도 개차의, 개차의 공차가 느껴질 수가 있다고. 느껴져야 된단 말이야. 아, 선생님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네, 그럼 진짜로 한번 다시 해볼게. 다시. 진짜로 한번 느껴지나 한번 다시 바라보겠습니다. 우리 그럼 삼육구 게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삼육구 다시 보겠습니다. 자, 삼, 육, 구, 십이. 어, 넌 몇, 몇을 좋아해? 그렇지, 십. 요거 십. 네. 맨날, 맨날 겁니다. 맨날. 아까 등차수열도 우리 그랬었죠? 등차수열도 홀수의 합일 때 언제나 그냥 더하기 십. 귀찮으니까. 짠짠 얼마? 십삼. 더하니까 십구. 더하니까 얼마? 이십팔. 더하니까 얼마? 어이씨, 숫자가 너무 복잡해서 싫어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일반항 에이엔을 구해본다라고 하면은 이제 우리가 좀 빠르게 우리가 처리할 수 있어요. 일반항 에이엔을 구해본다. 그럼 초항 십 플러스 시그마 케이는 일에서부터 어디까지? 엔 마이너스 일까지. 그 다음에 얘를 쓰는 거죠. 얼마? 삼 케이. 돼, 안 돼? 너무 빨라? 자, 요 정도 우리가 할 수 있어야 돼. 요 정도 할 수 있어. 자, 그러면, 그러면 이거, 이거, 이거를 다시 봅니다. 십. 그 다음에 삼은 빠져나와. 삼. 그 다음에 삼 빠져나오면 시그마 케이는 일에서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케이잖아. 케이. 얼마? 이분의 엔 마이너스, 엔 마이너스 일.
N N
그 다음에 n. 그치? 요렇게 항, 항 플러스 일. 물론 이제 바꿔도 좋고. 그러니까 얘를 우리가 다시 써버리니까 어떻게 돼버려? 이분의 삼. 이분의 삼, n의 제곱. 뒤에는 뭐 신경 쓸 거 없이. 보세요. 이분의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이 보이시죠? 요런 형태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라고. 알 수 있겠죠? 바로 이 패턴들이 그대로 들어오는 것들. 자, 지금 방금 내가 뭐 했지? 개차가, 개차가 공차, 개차가 등차 수열인 놈을 했었죠. 그쵸? 그래서 요거 하나를 봤고요. 네. 멈췄다가 멈췄다가 요거 요거 업데이트 시키고 멈췄다가 이제 여기가 뭐를 보면 돼? 그쵸? 등비 수열인 놈을 보면 되겠죠. 네. 잠깐 멈췄다 갑니다.